네, 안녕하세요. 백군입니다. 오늘 자, 플레이 컨텐츠는 바로 잠깐만, 노래 왜 이렇게 크냐. 잠깐만요. <laughs> 노래 왜 이렇게 크지? 간만에서 노래가 좀 큰가? 이 정도면 되겠구만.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즐길 거냐. 머더 1인 간만에 어차피 진짜 간만에 시청자도 없이 저 혼자인 것 같아요. 네, 요즘은 생방송 많이 하느라 시간을 안 비웠는데 오늘 한번 제 개인 혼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1인 살인자를 머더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즘 컴퓨터 소리가 약간 이상해서 고쳤는데 지금 마이크가 제 귀에 좀 한 박자 늦게 들려요. 불편하네요. 오케이. 아, 오늘 개강이래, 뭐지? 개강 맞구나. 오늘 해가지고 학교를 갔다 왔는데 되게 짧게 했어요. 일단 시민이네요, 저는. 자, 시민이면은 살짝, 뭐야, 이거 왜 이러지? 자. 어? 아이, 빨간머리 청년은 어떤 청년인가? 이보시게, 여기 숨을 곳도 있나? 금이 있구만. 마이짱. 자, 여러분들 한번 살인자를 피해서 한번 숨어볼게요. 솔직히 근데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약간 불편하다. 금 하나 더 있고, 이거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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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해줘요. 얘는, 씨, 내가 왜 이렇게 했지? 뛰어지나? 뛰어진다. <laughs> 장식품이다! <laughs> 자, 머더 한번 계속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구독자 많이 늘고 좋아요. 요즘 방송도 약간 업그레이드 많이 할 예정이니까 생방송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 주말마다 하고 있고요. 네, 넵. 아, 요즘 시참마다 보니까 내 개인 그게 없어졌어. 그래서 한번 개개인 컨텐츠를 찍어보죠. 이렇게, 오케이. 솔직히 여기는 죽일 수 있어. 뭐야, 잘못 들었나? 뭐지? 뭐야? 이게 어떻게 여기 왔어? 아, 오, 아, 올라오는 길이 있네. 아, 뭐야. 야, 너 내 계획을 망쳐놨어.
여기 올라갔을 것 같은데? 못 올라가나? 울타리라 못 올라가네. 아, 짜증. 야, 근데 살인자 뭐해? 한 명만 죽였어. 본인이 살인자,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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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어우, 야, 순간 본인이 살인자인 걸 망각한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네. 하고, 올라가서, 올라가서, 올라가면, 짜잔. 아무런 효과가 없지요? 뭐야, 저기 올라갔네. 나가 놀던데. 야, 재밌냐? 야, 야, 야. 오, 야, 사람 죽어. 야, 재밌냐? 오, 떨어지네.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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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냐? 안녕, 안녕. 야, 야, 왜 저리로 가? 싫어. 뭐야, 이겼는데? 어? 야, 우리 이겼어. 개점. 아니, 이걸? 이걸? 헐, wow. Amazing is practical. 아, 여기는 배네, 배. 야, 여기서 내가 예전에 머더 레전드 찍었지. 머더 레전드를 여기 찍었지, 내가. 살인자로 처음 이겼지, 내가. 제가 그걸 이길 줄 몰랐지, 내가. 첫 살인자로. 그래서 PVP를 잘 못해가지고. 아, 또 시민이야, 근데? 아, 여기는 내가 숨을, 뭐야, 오, 뭐야, 이거? 도박장 아니야, 이거. 여기는 숨을 데가 없어요, 그냥. 네. 숨는 거라기보다는, 그냥 잘 피해 다녀야 되는 정도? 네, 그 정도인데. 불편. 아, 야. 내 실력 불편. 이거 이렇게까지 내 실력 안 좋긴 한데, 여기는 진짜 숨을 데가 1도 없어요. 왜냐하면 밖에 나가면 죽고, 여기서 있어야 되는데, 여기 안에 또 숨을 데가 없어요. 네. 한마디로 어떻게 한다? 그냥 손가락 빨면서 살인자 기다리면 된다. 일단은 살인자가 아직 한 명도 안 죽인 거 보니까 살인자가 되게 신중한 편인 걸로 알고 있고, 뭐지? 오케이, 30초간 생존. 이 물 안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네. 아시잖아요? 막 여러분 보신 분들은. 그죠? 그죠? 아, 대학교 오늘 진짜 피곤해. 와, 일찍 갔다 일찍 와서 오늘은 좋긴 했는데, 에이, 5시에 15분에 일어나야 돼. <laughs> 6시에 나가고, 야, 살인자 한 명 죽였다. 누가 죽은 거야 도대체 근데? 아니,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하잖아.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 아저씨, 이거 할 수 있어요? 자리 꽉 찼다. 알겠습니다. すみません. 아하, すみません. 뭐야? 아, 탐정 번개 맞아 죽었는데? 싫어해. 야, 살인자보다, 번개가 더 잘 죽이고 있어. 야, 뭔가 슬픈데? 야, 이건 좀 그렇잖아. 에이. 잠깐만요. 브금 좀 줄일게요. 좀 너무 크다.
어떻게 브금이 크게 들리니? 살인자가 별로 못 죽이겠잖아, 사람을. 어떻게. 오, 이렇게구나. 아, 좌우 클릭. 3, 4, 제발. 오케이. 오, 고, 오, 아! 오, 얘 코인 더 주네. 야, 이거는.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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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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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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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더 따야 된다, 더 따야 된다. 도박이다. 우와. 야, 더 준다. 오, 개꿀이잖아. 야, 난 도박으로 성공할 거야. 야, 도박으로 성공할 거야. 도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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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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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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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따게 해주세요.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그렇지, 가자! 와, 야, 야, 나 멍청, 어? 어? 이걸? 도박 가자. 야, 도박 가자. 도박 가자. 야, 제발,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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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두 개, 손 두 개, 손 두 개. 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제발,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케이. 야, 2코인 벌어. 야, 이 개꿀이야. 이 개꿀이야. 이 개꿀이야. 개꿀이야. 개꿀이다. 가자! 어? 님? 나 도박 즐기고 있는데? 어? 도박? 오케이. 오늘 유튜브 제목 정해졌다. 도박하는 백군을 방해한 놈들 누구냐. 다 죽여버리겠다. <laughs> 농담입니다. 아, 요즘 유튜브 썸네일 그리는 맛에 들려가지고 너무 재밌어요. 제가 직접 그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요즘 경도도 제가 그리고. 오케이, 역할 시민 걸렸습니다. 시민 걸렸고요. 여기는 되게 재밌어요. 롤러코스터로 다 피해 다니면 돼. 근데 피할 데 별로 없는 것 같다. 딸깍딸깍, 딸깍딸깍. 안녕, 친구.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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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인사하고 있네. 헤헤, 니 이런 거 처음, 어. 방금 전 이 소리 사람 죽는 소리가 들렸어. 니 해골 바가지에 마구니가 꼈다. 마구니가 꼈다. 마구니! 응, 페이크. 한번 여기 페이크 해볼까? 이러고. 솔직히 이런 스킨 별로 없어서 그렇게 페이크 쳐도 사람들이 모를 것 같아.
탐정이 죽었는데 바로 활을 주었다. 그럼 근처에 범인과 탐정이 근접하게 있단 소리야. 근데 왜 안 죽였을까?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곳에 와봤는데요. 너 내가 보이니? 응, 끄덕끄덕 가봐. <laughs> 어? 아, 얘가 살인자네. 와, 내가 살인자 입구에 그냥 들어갔네. 자, 한 판 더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은 지금 어디, 아, 여기 있는 전설의 함정맵? 함정맵? 너무 좋잖아. 어이구야, 16명, 4, 3, 2, 1, let's get it, 후! 오, 야, 역할 이거야? 야, 개꿀이잖아. 야, 잠깐만, 나 숨어 있어야겠다. 살인자 같은 애들 다 죽여버려야겠다, 그냥. 어디 숨어 있을 거냐, 여러분들. 제가 백군 아닙니까? 또, 야, 여긴 죽는 장소긴 한데, 여기서 점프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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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살인자가 아니야. 오, 야, 안 돼! 오, 야, 활이 떨궈졌습니다. 활이, 활이, 뭐야, 아, 죽었구나. 아, 죽으면 여기서 뭐야? 너도 죽었니? 야, 나도 죽었어. 트롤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 저 여기 맵을 헷갈려가지고 바로 있는지 몰랐어요. 네네. 네, 이상으로 여러분들 혼자서 머더를 마치겠습니다. 간만에 혼자서 머더를 해봤는데요. 평상시에는 시청자분들과 함께 머더를 했지만 오늘은 저 혼자 머더를 하였습니다. 네, 이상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홍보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